지표면에 쌓여있던 각종 오염 물질이 빗물과 함께 쓸려내려가면서 하천의 수질을 오염시키는 문제가 심각한데요. 이 빗물을 땅속으로 보내 정화시키고 도시의 물 저장 능력도 높이는 시설이 효과가 큰 걸로 나타나자 울산시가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김영환 기잡니다.
울산 남구 삼호동 한 공원에 위치한 공중화장실. 화장실 뒤편엔 지붕으로 쏟아지는 빗물을 저장해 화장실 용수로 재사용하는 빗물 저금통이 설치돼 있습니다.
계통을 통해서 여기 저장을 했다가 그중에 부유물질도 좀 있을 거고 한데 그 부유물질을 밑에 깔아앉히고 위에 상등수를 화장실에 그 용수로.
최대 5톤가량 빗물 저장이 가능한데 한 달간 화장실 용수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양입니다. 이 공원에는 비가 오면 빗물이 땅속으로 잘 스며들 수 있는 재질의 보도블록들이 깔려 있습니다. 보도블록과 함께 바닥 곳곳에 있는 구멍들은 빗물의 투과율을 극대화시킵니다. 지표면에 쌓인 먼지나 미세 플라스틱 등의 비점오염원이 하천으로 쓸려 내려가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또 공원 곳곳에 설치된 웅덩이 형태의 식생체류지와 강변도로를 따라 길게 조성된 화단도 빗물을 흡수하며 오염물질을 정화하고 집중호우로 인한 홍수와 침수 피해를 막습니다. 이 시설을 삼호동 일대에 시범적으로 설치 운영한 결과 오염물질은 평균 23% 이상, 물 유출은 40% 이상 저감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저영향 개발 사업을 단계적으로 추진함으로써 수생태계 건전성을 확보하고 기후변화에도 강한 물순환 회복 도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울산시는 2026년까지 340억 원을 투입해 중구 도심지와 북구 공단 등의 저영향개발 시설을 확대 설치할 계획입니다. ubc 뉴스 김영환입니다.